안 한 거야.
조용하시고.
신기하게.
얘부터 풀어주면 된다 그랬지.
누가 했어?
일 번, 일 번. 야, 사, 이거 그냥 이렇게 풀어줄게. 사인 삼분의 파이 얼마니?
육십. 사인 육십.
사인 육십이지. 사인 육십이 얼만데?
일 대 일의 루트 삼.
사인 육십 이렇게 그리지. 여기가 얼마? 여기가, 여기가 삼분의 파이인 거야.
네.
음, 얼마?
일, 이, 오, 삼.
여기. 여기. 그러면 사인 삼분의 파이 얼마니?
사인 뭐지? 이분의 일 루트 삼.
그럼 지, 집어넣으면 되잖아.
아, 이건 할 수 있어요.
일 번은 할 수 있겠죠.
네.
어. 이 번. 이 번. 이 번. 이렇게 어, 사인이랑 코사인의 합이 나와 있고 곱을 물었잖아. 맞지?
예.
합이 나와 있고 곱을 물었어. 봐봐. S 더하기 C가 지금 얼마냐면 얘가 이분의 루트 오래. 맞죠? 그치?
네.
그랬는데 너희한테 에스씨를 물어봤어.
예.
어, 어떻게 해주면 될까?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은 뭐죠?
S분의 C는 탄젠트.
C분의 S가 탄젠트지.
그렇죠.
그지? C분의 S가 탄젠트고, 이거 헷갈리면 이렇게 외워. C랑 S랑 우리가 분모부터 쓰잖아 보통. 그지? C랑 S랑 뭐가 더 먼저니?
C요.
C가 먼저잖아. 그러니까 얘 먼저 쓰는 거야.
네.
알았죠? 얘가 탄젠트고. 잠깐만, 그거 말고 제일 많이 쓰는 공식이 뭐라고? 삼각함수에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탄젠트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얼마?
일이요.
일이지, 그지? 얘를 제곱을 하는 거야. 맞냐?
네.
어, 얘 제곱하면 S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이에스씨 이렇게 되겠지.
사분의 오.
맞냐? A 플러스 B의 제곱이잖아.
아, 예.
오케이?
예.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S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이에스씨가 얘가 사분의 오 하고 나오겠지.
예.
그지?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얘가 지금 일이라는 거지. 일. 맞냐?
그쵸.
그리고 얘가 우리가 구해, 아니 잠깐만. S제곱 더하기 C제곱은 일이고 에스씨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니까 X지, 그지?
예.
맞냐? 그러면 일 더하기 이엑스가 얘가 사분의 오인 거지.
사분의 오. 예.
더 안 풀어줘도 되죠?
예.
어, 알겠죠?
예.
얘 넘기고 이로 나눠주면 돼.
네.
맞냐?
응, 간지러워.
음,
응.
그 다음에
감기 걸렸어.
삼 번인데
와, 핏줄이 하나도 없다. 여자가 그런지.
삼 번을 아, 봐봐.
이렇게 하면 나가.
여러분들아 봐봐. 삼 번. 삼 번도 이 번이랑 비슷한 거야. 봐봐. 야, 오늘 칠판은 야무지게 쓰겠습니다. 선생님이 한 페이지에 한 칠판에 한 다섯 문제 여섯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삼 번 봐봐. 마찬가지로 지금 S 더하기 C가 나와 있지, 그지? S 더하기 C가 지금 얼마라 그랬냐면 얘가 삼분의 일이라고 했고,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탄젠트 더하기 얼마야? 탄젠트 분의 일을 물었지, 그지? 얘를 물었어. 자, 왜?
시끄러웠어. 아니에요.
탄젠트 더하기 탄젠트 분의 일을 물었죠, 그죠?
네.
어, 그러면 탄젠트를 그대로 쓰는 거야. 탄젠트는 뭐? C분의 S지.
네.
맞냐? 더하기 얘는 뭐겠어? 탄젠트 분의 일이니까 S분의 C겠지. 맞냐? 맞아?
네.
그러면 뭐가 돼? 봐봐, 잘 봐. C분의 S 더하기 S분의 C 뭐 해주면 되죠, 여기서?
모르겠어.
분모가 다르면 어떤 방법밖에 없어. 분모가 달라.
통분.
음, 통분, 통분 해보자. 뭐가 돼?
C S S C
분의? 씨에스분의 뭐가 돼?
C S.
씨에스분의 여기다가 S를 곱했잖아.
네.
그러면 여기에다가도 어, S의 제곱이 되겠지.
S. 예.
맞냐? 앞에 따라와봐.
예.
S의 제곱 더하기 여기다가 C를 곱했으니까 얘도 C를 제곱을 해줘야지.
네.
맞아? 그러면 뭐가 되냐면 얘가 씨에스분의 일이 되지. S제곱 더하기 C제곱이잖아.
아, 예.
일이 되지, 그지? 그럼 뭐만 구하면 되는 거야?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뭐만 구하면 되는 거야? 얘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자, 아까 그 문제랑 똑같아, 달라?
똑같아.
똑같지? 더 풀어줘?
음.
어, 제곱해주면 되지? 얘 제곱하면은 이에스씨 나오니까 우리가 에스씨 구할 수 있지? 그거 넣어주면 되겠지.
네.
오케이? 자, 지금 두 근 나왔어. 이 차 방정식 두 근 나오면 어떻게 푼다고요? 이 차 방정식 두 근 나오면?
A 플러스 B.
비슷해. 이 차 방정식 두 근 나오면 뭐와 뭐의 관계?
근각에서.
어, 근과 계수 관계. 그죠? 사 번.
집중해라.
사 번 봐봐. 근과 계수로 풀게.
나는 다는 걸 하시고.
문제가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야, 조금만 있으면 뒷면 풀게. X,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은 영의 두 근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일 때 양수 a의 값 그랬지, 그지? 그럼 봐봐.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얼만 거냐면 삼 에이겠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맞냐?
네.
이건, 이건 돼?
예.
그지? 에스씨는 얼마죠? 두 근의 곱은 얼마죠?
마이너스 A 제곱.
어, 마이너스 a제곱이지.
예.
이렇게 나오면은 앞에 이 번, 삼 번이랑 문제가 비슷한 거야.
어? 비슷한 거야. 우리가 모르는 게 몇 개니 지금?
모르는 게 두 개죠.
음, 두 개야.
아니죠. 한 개죠.
어, A 문자 하나를 모르지, 그지? 그럼 식이 몇 개 필요해?
두 개.
<laughs> 야, 모르는 게 하나인데 식이 왜 두 개 필요해? 모르는 게 하나니까 식이 몇 개 필요해?
하나.
어, 식이 하나 필요해. 그럼 식을 하나 만들어주면 되지, 그지? 식을 하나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얘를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은 무조건 삼각함수에선 무조건 뭐냐면 이거야.
인정.
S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은 일이라는 거야.
네.
맞냐?
네.
맞지? 그러면 얘를 뭐 해줘? 얘를 뭐 해줘? 아, 봐봐. 얘를 뭐 해줘?
S제곱 더하기 C제곱.
얘를 일단 양변을 음 제곱을 해준다는 거지.
제곱! 예.
맞냐?
예.
얘를 제곱을 해주겠다는 거야. 얘를 지금 제곱을 하시면 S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이에스씨는 얼마냐면 구의 제곱이 되지.
구에이 제곱. 예.
맞아요. 구의 제곱인데 얘가 지금 얼마예요?
예.
앞에 봐. S제곱 더하기 C제곱 얼마야?
일이요.
얘가 일이야.
예.
맞냐?
예.
일, 일? 어? 에스씨 얼마였지 아까?
마이너스 A제곱.
어, 얘는 마이너스 A제곱이었어. 그지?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이 얼마예요?
이에이 제곱. 구에이 제곱.
구에이 제곱인 거지. 그치? 응, 끝났지. 그치?
십일.
십일 에이의 제곱은 일인 거지. 그치?
네.
A의 제곱은 십일분의 일인 거지. 그럼 A는 얼마죠?
네.
양수 A는?
십일분의 일 아니에요?
제곱이
아, 십일분의 루트.
루트 십일분의 일이지.
아, 예.
그러니까 루트 십일분의 일은 얘는 이렇게 쓰죠. 십일분의 루트 십일이라고.
네.
오케이. 이런 거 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 오 번 선생님 쉽게 풀게. 오 번은
근데 전법인가?
오 번 쉽게 풀게. 봐봐. 아, 이거 오늘 야무지게 쓰고 있는데. 자, 오 번. 야, 선생님이 원래 이런 표현 잘 안 하는데 얘한테 그 야무지다는 표현을 많이 듣다 보니까 <laughs> 사람이 좀 야무져져야겠어. 봐봐. 사인 세타가 지금 얼마지요? 얘들아, 봐봐. 이거 쉽게 풀어줄게.
네.
사인 세타가 얼마야?
사인 세타요?
음. 오 번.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이지.
예.
그지? 그럼 그냥 무조건 삼각형 그려. 삼각형 이렇게 그려.
예.
됐냐? 어? 삼각형, 어? 잠깐만. 삼각형 그려.
네.
어? 삼각형 그리고 이 일단 냅두고 잠깐만. 음, 얘를 이렇게 하자. 이렇게. 봐봐. 탄젠트를 지금 사인 세타를 사인을 마이너스 얼마냐? 삼분의 이라고 줬냐?
네.
이렇게 줬는데 물어본 게 지금 탄젠트분의 코사인이란 말이지, 그치?
네.
그럼 얘를 일단 간단하게 하자. 어떻게 간단하게 할 거냐면 탄젠트라는 게 뭐분의 뭐?
씨에스. C분의 S.
음, 얘가 C분의 S지. 맞냐?
네.
C분의 S분의 C지.
예.
그치? 그럼 여기다가 C 곱하고 여기다가 C 곱해볼게.
네.
그럼 어떻게 돼?
없어져요.
C 곱하고 C 곱하면 이렇게 되겠지.
S C 제곱.
S분의 C제곱 이렇게 되겠지.
예.
맞지? 그러면 S는 그대로 얘 쓰면 되지.
예.
S분의 C의 제곱은 뭐? 뭐가 되죠? C의 제곱은?
마이너스.
구하면 됨.
C의 제곱은 뭐지?
아, 일 마이, 일 마이너스 S 제곱.
음, 요거 집어넣어서 계산해주면 되겠지.
네.
어려워?
할만해요.
어, 할만하죠.
근데 이거 쌤 이거 어차피 시험 범위 아니지 않아요?
시험 범위.
여기?
네.
여기 시험 범위일걸?
저번에 좀 괜찮아 아니야?
그래프.
어.
아니 근데 이거 우리 저번에 시험 범위 나왔었잖아.
그래프는 시험 범위 안 나왔잖아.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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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자, 휴대폰 주시고.
아 이거 도둑옷을
자, 휴대폰 주시고. 어? 주시고.
그럼 이제 핸드폰.
자, 오 번까지 지금 풀었어. 이해해야 돼.
자야겠다.
어?
못하겠어요.
아, 이제 뒷면 푼다고.
왜 이제 더, 더 힘들어지는데?
어? 더 힘들어?
활용을 어떻게 풀어?
이게 이게 족같은 새끼야.
응?
네가 폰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눈치껏 해야지. 그걸 계속 보고 있어.
너도 아- 너도 예전에 그랬잖아.
봤어?
왜, 왜?
아니 아니.
오 번까지 지금 풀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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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레이크.
육 번 풀자.
어.
근데 너 뒤지게 못하더라.
어? 뭐라고?
근데 글씨가 잘하더라.
어?
글씨가 너무 잘해.
어, 글씨 잘했어.
나 억울해.
어. 니, 니 딜량 꼬라지를 봐.
네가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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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원, 원딜한테 지는 이걸로 보고 역겨워 뒤질 뻔했어.
그냥 소름 돋아. 내가 삼십, 삼십 게임 하면서 딜량 만 넣은 애 처음 봤어.
토할 뻔했어.
넌 영 킬 안 했어?
근데 나는 씨에스 내가 우리 팀이었어.
영 킬 안 했어?
너 때문에 진 거야.
아.
이 판 너 때문에 진 거야.
니도 못했어, 솔직히.
아니?
너 그냥 씨에스만 게임 했어.
너보다 잘했어.
씨에스만 게임 했어.
너 애들한테 네가 못했다 소문 거야.
응, 나도 니 소문
씨발 나 못한다 소문 냈잖아.
못하긴 했잖아, 솔직히 아트록스가.
야, 쓰는 공식은 뭐랑 뭐밖에 없다고?
한 판 더.
에스씨 제곱
음, 에스씨제곱은 얼마?
일
그리고 뭐? 탄젠트는 뭐라고?
C분의 S.
음, 그거밖에 없다고. 육 번 풀게요.
랑랑랑.
뭐
육 번. 봐봐.
포기하고 집중해야 돼.
지금 로그 이에 로그 이에 얼마냐?
지랄.
절대값의 코사인 천오백육십 도 있죠. 플러스 얼마야? 로그 이에 얼마? 탄젠트, 어, 절대값, 그죠? 절대값 탄젠트 백삼십오 도 이렇게 써요. 그죠? 요거 값. 야, 절대값 있으면 thank you 아닙니까? 여러분들, 절대값 있으면 thank you 아닐까?
백육십.
Thank you지. 왜? 원래 우리가 사분면 해갖고 부호 막 따져줬어야 되는데 부호를 따질 필요가 없잖아. 앞에 봐. 자, 코사인, 코사인 천오백육십 도를 구하러 갈게.
아,
그지? 얘를 뭘로 나누면 될까?
삼백육십.
삼백육십으로 나누는 이유 알아?
전 알아요.
이유가 뭐지? 얘가 각이 너무 큰 거야.
그렇죠.
각이 너무 큰데 코사인의 주기가 뭔지를 아니까. 주기가
삼백육십이요.
삼백육십인 줄 아니까. 이해돼? 그러니까 큰 각은 삼백육십 도로 나눠주는 거야.
네.
오케이? 자, 천오백육십을 나눌게. 천오백육십, 아씨. 천오백육십을 나누면 얼마니?
일단 가로 나누고 더하기
어. 삼백육십으로 나누면 얼마니?
삼십,
네 개 들어가나?
백이십이요.
네 개?
네, 네 개.
네 개 들어가?
나머지 백이십.
사, 육에 이십사, 천사백사십이냐?
네.
네.
백오. 선생님 암산을 잘 못해. 자, 이렇게 됐어. 그러면 얘가 뭐냐면은 얘를 구하러 간다고 지금. 코사인, 코사인 얼마냐면 얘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사 플러스 백이십 도인 거지.
네.
맞지?
예.
그러면 얘는 뭐랑 똑같은 거야? 얘는 뭐랑 똑같은 거야?
코사인 백이십.
코사인 백이십이랑 똑같다는 생각 들어?
네.
왜냐면 월드컵이잖아.
이분의 일.
어. 아니, 가만히 있어. 어? 맞아. 오! 오! 자, 이분의 일인데 부호가 뭘까? 원래는. 원래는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몇 사분면이니까?
삼, 사분 이, 사분
에이? 이 사분면이니까. 그런데 thank you라 그랬지.
네.
그지? Thank you야. 어, 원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이분의 일 들어가는 거지.
할 거 다 했어.
잘했어, 잘했어.
미션 클리어.
자, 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야. 냅둘게요. 알겠냐? 냅두고 탄젠트 백삼십오 도 구하러 갈게. 탄젠트 백삼십오 도는 얘는 뭐야? 저번에 했었잖아. 뭐 더하기 뭐니? 백삼십오 도를 구하러 갑시다. 뭐 더하기 뭐야?
봐봐.
구십 더하기 사십오.
어, 와, 야, 너무 잘하는데. 구십 더하기 사십오지, 그지? 구십 도 더하기 사십오. 탄젠트, 그지? 어? 얘 바뀌어, 안 바뀌어? 구십 도야, 구십 도.
안 바, 바뀌어.
바뀌어. 봐봐, 이런 이유야. 탄젠트는 원래 정의가 C분의 S였다고. 맞냐?
예.
C분의 S인데 구십 도 가버리면 S는 C가 돼버리지.
예.
C는 S가 돼버리지. 그지? 맞냐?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지, 그지? 탄젠트 분의 일로 바뀌지, 그지?
음.
탄젠트 사십오 도 분의 일로 바뀌는 거야. 맞냐?
네.
어? 부호는 이거 몇 사분면이요? 이거 몇 사분면이요?
이요.
어, 이거 이 사분면이야. 그러면 탄젠트의 부호는 뭐?
예. 마.
마. 마. 얘는 이렇게 쓰면 부호가 뭐? 봐봐. 여기는 뭐? 이거는 부호가 뭐가 되죠?
영, 양,
어? 어, 얘는 플러스지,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단다는 거지. 이렇게.
쳐.
이해돼?
네.
어? 그럼 탄젠트 사십오 도 얼만데? 응? 탄젠트 사십오 도 얼마예요?
일,
이렇게 해서 하면 얘가 일, 일, 여기 사십오 도지, 그지? 사십오 도면 일, 일, 여기 루트 이지, 그지? 그래서 탄젠트 사십오 도는 얘는 일이에요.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이 돼요. 이해되냐? 그럼 얘가 지금 얼마냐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야. 됐지? 그치? 그럼 다 해서 지금 이렇게 된 거야. 봐봐. 로그 이에 로그 이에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절대값이니까 얘 그냥 이분의 일 쓰고 플러스 로그 이에 얼마냐면 얘가 일 이렇게 쓰는 거야.
네,
아니야? 그럼 로그 이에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냐면 얘가 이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오지.
마이너스 일, 네,
그치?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일은 얼마죠?
영,
영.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오, 스테인리스 스틸이야.
됐냐?
일.
알았어?
이거?
어.
스테인리스가 뭐지? 철 아니야, 그냥? 야, 가벼운 철 아니야?
어, 귀엽냐?
아니, 어디서 들어본 적 있어. 가벼운 철 아니야?
그러니까 아이폰 십일로 쳐줄게 내가 예를 들어서. 그냥 아이폰 십일은 철이야. 위에 십일 프로 맥스는 스테인리스야.
응. 아, 가벼운 거구나.
어, 가볍고 더 좋은 거.
야, 칠 번을 볼게요.
왜 더 좋아?
쟤 물 좀 마시고.
칠 번. 어, 칠 번.
흐름 끊지 마. 앉아.
물 좀.
칠 번.
어우, 좀 내려줬으면 좋겠는데 그래.
음.
한 대 쳐버리고 싶어. 물 마실래?
음.
떠와. 어.